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스크림 TV의 아이스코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신규 슈트가 나왔는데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뭐 스파이더 피그? 오, 스파이더 피그 한번 써봐야겠다. 근데 뭐지? 이 스파이더 피그 일단 어메이징 스파이더맨도 넣고, 일단 스파이더 피그 뭐냐 이거? 아 진짜, 아유 스파이더 피그 진짜 뭐냐, 목소리 왜 이래? 일단 아직까지 쉽고.
아니, 일단 조용히 해주세요.
오케이. 뭐야, 목소리 왜 이래? 목소리 왜 이래? 네, 잠깐만요. 오씨, 목소리 왜 이래 이거? 이 녀석을 이렇게 스파이더맨으로 바꾸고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을 이제 하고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오케이, 이렇게 시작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건너뛰고. 자, 다시 출동하는 우리의 스파이더맨 너무 멋있어요. 아, 이거 간다. 오케이, 적 4명만 무찌르면 되는 거예요. 네, 뭐 이것만 간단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빠사 빠사 빠사. 어씨, 안돼. 아, 광고 진행. 자, 여러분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드 고블린과 함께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레드 고블린 기다려라. 오늘 이거 끝났다. 오케이, 레드 고블린 보스전은 좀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뭐야 이거? 고블린 이 녀석 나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적응 나가시고, 오, 짜, 흐차 흐차. 오, 죽을 뻔했어.
우와. 우와, 살았어. 와, sweet 보소. 오케이, 레드 고블린. 오늘 넌 죽었어. 오케이, 메나스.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블린, 네, 고블린 이름 메나스예요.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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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임무 끝. 네, 오늘도 재밌게 찾아온 2화 시간 마무리하고 이제 3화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